미적분이라고 할 때 아마 책에서 봤건 구글에서 봤건 선생님한테 들었건 아마 봤었을 텐데 그게 뭐지? 미적분의 기본 정리가? 음. 눈빛이 초롱초롱한 걸 보아하니 빨리 닥치고 하라는 소리로 들리니까 할게요. <coughs> Integral a에서부터 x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있어요. 근데 구분을 좀 짓자. 어, 일에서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거를 해보자니 그러면 이런 느낌은 든다. 어, 곡선과 x축을 이루고 있는 부분에 넓이와 참 관련이 있겠구나. 그쵸? 이렇게 구간이 정해져 있는 적분을 정적분이라고 불러요. 따라해봐. 정적분.
정적분.
근데 정적분의 결과는 이게 에프엑스케이 파트잖니? K번째 조각에서. 너는 델타 엑스케이 파트예요. 또 질문해봐야지. 얘 부호가 있니? 어, 저 너무 어렵나요, 말이? 양수, 음수 가능함, 불가능함? 가능함. 함수값이니까요. 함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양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음수죠. 그죠? 양수, 음수 가능함. 자, 틀리러 가자. 틀릴 거야, 아마. 이 양수, 음수 가능함?
안 가능.
다시, 잠깐만. 안 가능함, 가능함? 어? 가능함? 가능함.
가능함?
가능함. 왜 가능하냐면, 아, 보죠. 아, 할 때마다 설명할 게 많다, 그죠? 아, 환장, 환장합니다. A에서부터 B까지가 있죠? 에프엑스예요. K번째 조각을 다시 써요. 그냥 우합 쓸게요. 여기를 엑스케이라고 놓은 거고, 여기를 x의 k 빼기 일이라고 놓은 거고요. 높이를 에프엑스케이로 나왔어. 일단 인지할 수 있는 것은 함수값으로 내가 표현을 했으니까 너는 양수 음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했으면 음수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이 새끼야. 선생님, 델타 엑스케이가 음수가 된다고요? 되죠. 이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의 x dx 라고 쓰는 놈이 있고, integral 아우 잘 봐야 되는데 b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쓰는 놈도 있어요. 이렇게 b에서부터 a까지라는 소리는 일로 가겠다는 소리거든. 이렇게 a에서부터 b까지라는 소리는 우리가 원래 했던 이 방향이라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델타 엑스케이가 말이다.
노란색 방향으로 갔을 때는 함수값 양수죠. 이 새끼 양수예요. 그 다음에 디엑스도 양수였죠. 그러니까 너의 결과는 양수야. 되지? 근데 반대로 가잖니? 함수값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근데 얘가 음수야. 델타 엑스케이가 너에서 너 뺀 거거든. 너에서 너 뺀 거거든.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뺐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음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음수야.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 따라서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있어요. 너는 에프엑스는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나는 넓이를 합했구나. 그 다음에 integral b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는 동일한데 디엑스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잖아. 음수로 바뀌잖아. 네가 같으려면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야 돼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정적분의 결과를 보시면 윗끝 아래끝이 이렇게 뒤집히잖아요. 부호가 반대예요. 윗끝 아래끝이 뒤집히잖아. 부호가 반대예요. 금방 유도할 수 있어요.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서. 근데 우리가 배웠던 구분 구적법으로도 할 수도 있어. 이렇게 된다고. 결론은 지금 뭐냐면 아래 끝과 윗끝이 정해져 있는 적분을 우리는 정적분이라고 해요. 근데 아래 끝과 윗끝이 상수가 아니라 변수가 등장하는 순간 걔는 부정적분일 수도 있어요. 좀 쉽게 얘기하자. 그냥 이게 없대. 없으면 부정적분이야. 구간이 안 정해져 있잖아. 한번 따라해봐. 부정적분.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얘를 이제 분석하러 가보자. A에서부터 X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래요. 쟤는 여기에 뭐 X라는 좌표가 있겠죠. 이렇게 X라는 좌표가 있어서 A에서부터 X까지 이 곡선과 X축을 이루고 있는 사이에 넓이를 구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죠? 그래요. 걔를 이렇게 하래. 이렇게. 보통 이 표현을 이렇게 많이 써요. A에서 X까지 에프티의 디티라고 쓰기도 해요. 뭐 마찬가지예요. 아무 상관없어. 그러나 저러나 똑같아. 이건 뭘까? 뭐 미분했다는 소리죠? 저게 뭐지? 누군가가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 날인가요? 토요일 날인가 저한테 말을 해줬어요. 누군가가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clears throat> 랄랄라 랄랄라. 아, 어떻게 하지? 저게 뭐지 저거? A에서부터 X까지 적분을 했다고? 넓이로 표현이 되겠구만. 여기까지는 알아요. 근데 그걸 미분하래. 결론을 일단 아는 사람은 없나?
미분을 하겠다는 소리는 순간 변화를 구하겠다는 소리죠. 그러면 넓이의 변화율의 극한값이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얘가 두 글자로 넓이 아니야. 따라해봐. 넓이. 그러면 넓이의 x에 대한 순간 변화율이야. 뭐라고? 넓이의 x에 대한 순간 변화율. 다시 뭐라고? 넓이의 x에 대한 순간 변화율. 다시 뭐라고? 넓이의 x에 대한 순간 변화율. 중간 딱 끊으면 넓이의 변화율이야. 이거. 넓이의 변화율이니까 나는 넓이의 변화를 식으로 써야 하고 그때 순간 변화를 계산하러 가야지, 이 소리거든요. 그거 어떻게 하지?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그러면 델타 x만큼 요만큼 같겠네? 이렇게. 이걸 어떻게 쓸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너의 함수값은 f에 x 더하기 델타 x예요. 너의 함수값은 에프엑스고요. 응응? 응응? 좀 쉽게 먼저 얘기해 볼게. 이 노란색 부분의 넓이가 넓이의 변화량이죠. 그쵸? 근데 넓이의 순간 변화를 구하기로 했죠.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요. 근데 얘를 델타 x를 영으로 확 죽인다는 소리는 뭐밖에 안 남아요? 높이밖에 안 남죠. 다시. 넓이는요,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요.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넓이의 변화율이 있었을 거예요. 델타 x를 영으로 죽인다는 소리는 밑변을 영으로 보낸다는 얘기지. 그러면 결국 넓이의 변화량이 여기에 있는 높이 f의 x 더하기 델타 x였던 놈이 델타 x를 영으로 보내게 되면 뭐로 바뀐다? 에프엑스로 바뀐다. 이런 얘기인 것 같지 않니? 다시 요만큼이 넓이의 변화량이잖아. 이만큼이 델타 x를 영으로 보내겠다는 소리는 이게 축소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넓이를 밑변으로 나눈다고 생각해봐요. 높이밖에 남지 않잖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건 높이일 거라고. 근데 원래 있는 높이가 에프엑스 더하기 델타 x였죠? 근데 뭐로 바뀌는 거예요? 에프엑스로 바뀌어요. 그럼 네가 에프엑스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럼 이런 얘기네. 넓이의 순간 변화를 구해봤더니 에프엑스로 바뀐대. 얘가 항상. 괜찮아요? 에프엑스로 바뀐대. 결국 얘는 어떤 소리냐면 여기에 있는 t에 관한 식이 x에 관한 식으로 바뀌나 봐. 이렇게 t에 관한 식이 x에 관한 식으로 바뀐대. 예를 들어서 꼼꼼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했어요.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잘 모르겠는데 루트 일 더하기 t제곱에 dt 이런 게 있잖니? 이렇게. 그럼 여기에 있는 결국 이런 거야. 이 곡선과 일에서부터 삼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미분하세요. 이런 얘기죠. 그랬더니 방금 결과가 우리 높이 하기로 했잖아. 높이. t에 관한 식이 뭐에 관한 식으로 바뀐다고? x에 관한 식으로 바뀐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t에 관한 식이 x에 관한 식으로 바뀌어야 되나 봐. 이거 왜 삼이야? 너 x 해야 돼. x에 관한 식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루트 일 더하기 x제곱으로 바뀌겠구나. 그 사실을 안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얘가 이런 거네. 뭔가를 적분을 했다가 미분을 하면 원상복귀가 되나 봐. 뭔가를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원상복귀가 되나 봐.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적분했다 미분하면 원상복귀가 된대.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래. 그래. 적분했다 미분을 하면 원상복귀가 되는구나. 그러면 원래 함수를 또 바꿔볼까요? 너무 괴롭히나? f에 x dx를 했대요. 이렇게. 뭐를 증명할 거냐면 이걸 증명할 거야. a에서부터 b까지 ft, dt 상관없고 fx, dx도 괜찮아요. 얘를 이렇게 해보려고. 너의 적분은 아직 배우지는 않았어요. 부정적분이 하나 있대. 부정적분이 하나 있대. 걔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하재. 걔를 large 에프비에서 large 에프에이가 되는 것을 보이고 싶대. 얘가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거든요. 단 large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이래. 이거를 보이러 가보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
이걸로.